요즘 젊은 나이에 치매에 걸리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다고 한다. 젊은 치매. 정말 무서운 현상이 아닐 수 없다. 치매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뇌가 손상되면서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없는 상태를 이루는 질환이다. 뇌 손상으로 일어나는 만큼 지능이나 언어 능력, 학습과 인지 능력 등이 떨어지게 되며 보통은 노년기에 많이 발생하지만 현재는 젊은 층에서도 종종 보여지고 있어 치매 예방이 필수적이다. 암보다 더 무섭고 잔인한 치매. 치매의 발병 원인과 예방법을 알아보자. 알츠하이머병은 가족력이 있다. 부모가 알츠하이머병을 앓았다면 자녀가 노년기에 발병할 가능성이 2배쯤 높다. 이는 아포지단백 4형이라는 유전자와 관련이 있다고 한다. 이 유전자형이 1개 있으면 2.7배, 2개 있으면 17.4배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지는 혈액검사로 알 수 있다. 기본적으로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뇌에 도움을 주는 식품들을 섭취하셔야 하는데, 대표적인 예로 필수지방산 오메가3와 수면이 뇌 건강엔 가장 기본이자 핵심이다. 오메가3의 DHA는 뇌를 구성하는 성분으로 기억력 장애를 개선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수면은 뇌가 유일하게 휴식을 취하며 노폐물을 제거하고 기억을 저장하는 등의 역할을 하는 때이기에 무엇보다 치매 예방에 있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다. 치매를 예방하고 진행을 최대한 억제하는 방법의 하나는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되는 식생활을 하는 것이다. 우선 등 푸른 생선을 많이 먹어야 한다. 정어리, 참치, 고등어, 꽁치, 삼치, 연어 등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다. 오메가3 지방산을 섭취하면 나이가 들어도 인지 기능에 저하되는 속도가 느리며 알츠하이머성 치매 위험이 70% 낮아진다. 매일 우유를 마시면 알츠하이머성 치매 위험이 65% 줄어든다. 우유에 듬뿍 든 칼슘이 신경기능을 조절해 뇌 건강에 도움을 주기 때문이다. 제철 채소와 과일을 매일 먹는 것도 중요하다. 특히 시금치 등 녹황색 채소는 항산화 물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뇌의 노화를 억제한다. 채소와 과일을 매일 먹는 사람은 치매가 발생할 확률이 30% 낮다. 물이나 차를 많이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된다. 녹차를 하루에 1에서 3잔 마시는 사람은 인지기능 저하가 올 확률이 26% 낮고 4에서 6잔 마시면 인지장애 발생이 55% 낮아진다.
커피를 매일 마시면 알츠하이머병 발생률이 30% 낮으며 과일 주스나 야채 주스를 일주일에 3번 이상 마시면 76번지 퍼센트 사인 낮아진다는 연구도 있다. 쉽게 비유하자면 휴식 없는 삶은 브레이크 없는 차와 같다고. 질 높은 수면을 지속적으로 취하지 못하면 피로뿐만 아니라 기억력 장애나 집중력 저하가 이어지며 추후엔 치매와 같은 위험한 상황에 이를 수도 있다는 것이다. 또한 오메가3는 마치 자동차의 연료와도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위와 같은 오메가3나 수면을 돕는 식품을 치매 예방식품이라고 볼 수 있으며, 이러한 오메가3는 호두나 아마씨 미세조류에 포함되어 있으나 이를 매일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란 쉽지 않으므로 대개는 오메가3 건강기능식품과 같은 형태로 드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다. 수면을 돕는 식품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따뜻한 우유나 상추 등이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순 있지만 오메가와 마찬가지로 매일 일정량을 보충하기가 쉽지 않기에 낮에는 햇볕을 15분 이상 쬐이시는 걸 비타민 D 및 수면 호르몬 생성 우선 추천드리며 이에 감태 추출물 등을 섭취하실 경우 더욱 질 높은 수면으로 뇌의 휴식을 도울 수 있겠다. 이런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영양분을 챙겨 먹는 것 외에도 무선 듣기와 쓰기, 말하기를 자주 하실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뇌는 자꾸 써야 더 좋아지는 것은 썩은 물이 고이고 쓰지 않는 기계가 녹쓰는 원리와 같다. 비유가 조금 심하지만 치매는 완치가 어려운 만큼 치매 예방은 필수적이다. 수많은 예방법 중에 과연 최고의 예방법은 무엇일까? 미노인학회 저널에 밝힌 새로운 연구 결과에 의하면 강도 높은 걷기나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이 알츠하이머 질환을 예방하는 운동 중 최선의 운동법인 것으로 나타났다. 국제보건기구 WHO가 65세 이상 사람들은 치매 진행을 늦추기 위해 매주 150분가량의 중등도 강도 유산소 운동이나 75분가량의 강도 높은 유산소 운동을 할 것을 권유하며, 운동이 치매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있으며, WHO는 치매를 예방하는 세 번째 옵션으로 근력 강화 운동이 추가된 중등도 강도와 강도 높은 유산소 운동을 권하고 있다. 하지만 알츠하이머 치매 발병 위험이 높은 1145명의 고령자를 대상으로 한 이전 진행된 총 19종의 연구 결과를 분석한 이번 연구 결과, 유산소 운동만을 한 고령자에서 인지능력이 유산소 운동과 근력 강화 운동을 병행한 고령자들보다 3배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 결과 전체적으로 어떤 운동이든 운동을 하는 것이 전혀 하지 않는 것보다는 인지능이 더 좋아지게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팀은 어떤 운동이든 운동이 알츠하이머 질환 발병 위험이 높은 사람에서 인지능 저하를 늦출 수 있지만 이 중 유산소 운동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결론지었다. 마지막으로 간단히 정리한 치매 예방 수칙 세 가지를 정리해보자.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다. 1. 첫째는 짜게 먹지 말아야 한다. 우선 치매의 40에서 50%는 뇌동맥이 좁아지는 동맥경화 때문에 발생한다. 장기간 뇌조직의 혈액 공급이 줄면서 생기는 혈관성 치매다. 이를 막으려면 평소에 사고, 치지 말아야 한다. 즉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막고 고염분, 짜게 먹는 것, 섭취를 줄이는 것이다. 그러면 뇌동맥 동맥경화가 적게 온다. 2. 둘째는 빨리 걷기다. 시속 6 이상, 천천히 조깅하는 정도의 속도로 걸으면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활성을 유지할 수 있다. 빨리 걸은 사람의 뇌를 MRI, 자기공명영상로 찍어보면 해마가 활성화된 것이 보인다. 이는 여러 나라에서 인종을 망라해 일관되게 나오는 연구 결과다. 적어도 일주일에 3번 이상 한 번에 30분 이상 빨리 걷기가 권장된다. 셋째는 머리를 많이 써야 한다. 평소에 새로운 학습을 많이 해 머리 쓰는 데 필요한 뇌세포 전체 볼륨을 늘려놓는 것이다. 나이 들어 뇌세포가 망가지면서 기억이나 계산에 필요한 뇌세포 용량이 준다. 최악이 치매다. 하지만 뇌세포 가용량이 많으면 일정 부분 뇌세포가 파괴되어도 이를 메워줄 수 있다는 원리다. 뇌세포 가용량을 늘리려면 습관적으로 머리를 쓰는 활동으로는 어렵다. 새로운 배움이 가장 효과적이다. 치매 전문가들은 외국어 배우기를 권한다. 그 자체가 처음 접하는 학습이기 때문이다. 고스톱은 배우는 과정에서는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으나 기계적으로 고스톱에 익숙해지면 그 효과는 준다. 치매는 감기가 아니기 때문에 치료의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는 않는다. 하지만 위에 소개한 생활 수칙을 지키면 예방을 할 수 있으며 초기 치매의 경우에는 생활 수칙과 함께 치료를 병행하면 더욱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뇌가 망가져 중증 치매가 되면 돌이키기 어렵기 때문에 평소 꾸준한 관리를 통해 자신과 가족의 치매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러분의 건강 백세를 기원합니다.